제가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쌩얼이라서. 우리 예나 뭐 하는지 한번 가볼까요? 보이스 v앱 중이지롱. 여기 유진이가 있네요. <laughs> 유진아.
안녕하세요. <laughs>
유진아 왜 목소리가 바뀌어?
언니 저 원래 이렇게 말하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 예나 이 와중에 게임을 하고 있네요. v앱. 보이스 v앱.
위즈원.
예나 진짜 이거 잠옷 보여주고 싶다. 진짜 너무 웃긴다.
아, 이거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선물 받았어요.
아, 너무 귀엽다.
언니, 언니 갑자기 태도가 바뀌시네요.
아니,
언니 하려던 말 해보세요.
너무 귀엽다라고 했어.
아, 그래요? 위즈원.
확실하지 선물 받은 거.
<laughs> 무시하지 마세요.
아까 산 거 아니지?
<laughs> 선물 받은 거예요.
위즈원. 위즈원.
왜 자꾸 불러요, 위즈원 귀찮게.
위즈원. 위즈원 다르게 부르기 버전 10개 만들어볼게. 위즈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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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즈원.
언니 위즈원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위즈원.
위즈원이
위즈원. 위즈원.
<laughs> 언니 위즈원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언니.
위즈원, 위즈원. 위즈원, 위즈원.
언니.
위즈원. 10가지 했어, 지금. 생각하는데 힘들었어.
아이고.